서울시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청년 일자리 발굴에 나섭니다. 서울시가 코로나십구로 고용 충격을 겪고 있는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 해법을 찾기 위해 시민들의 힘을 모읍니다. 시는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신산업 분야 청년 미래 공공 일자리 발굴을 위한 청년 일자리 천 개의 꿈 아이디어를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지역 청년 일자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지역과 연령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공모 주제는 서울시 청년 일자리 천 개의 꿈 사업의 사 대 일자리 분야와 자유주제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사 대 일자리 분야는 디지털과 기후환경, 청년지원 서비스와 사회적 경제 분야로 나뉩니다. 디지털은 아이씨티 산업 및 디지털 기술 관련 분야로 디지털 마케팅, 웹 프로그래밍, 스마트워크, 아이씨티 전반 등이 있습니다. 기후환경은 미래사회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사업 분야로 에너지 전환 자립, 기후위기, 스마트 그린 도시, 안전 먹거리 등이 포함됩니다. 청년 지원 서비스는 청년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정책 서비스 분야로 교육, 상담, 아카이빙, 프로그램, 문화공간 운영 등이 속합니다. 사회적 경제는 공공의 이익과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분야로 사회서비스, 공유경제, 도시재생 등이 있습니다. 우수 아이디어는 일 차 서류 심사와 이 차 인터뷰 심사를 통해 선정되고 서울시장상 수여와 소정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이후 선정된 아이디어는 청년미래 일자리 아이디어 공유회 등을 거쳐 포스트 코로나 시대 취업난 극복을 위한 미래 일자리 정책 수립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최우수상은 오십만 원, 우수상 각 삼십만 원, 장려상은 각 이십만 원으로 총 이백칠십만 원의 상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경우 서울 청년포털에서 신청서와 제안서 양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며 미래 공공 일자리 창출 아이디어를 간략한 사업 개요와 스토리텔링 형식을 활용하여 작성하면 됩니다. 김영경 청년청장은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하기 위한 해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민의 삶과 생각에 있을 것이라며 시민의 필요를 청년의 일로 연결하고 청년의 일이 지속 가능한 도시로 이어질 수 있는 아이디어가 발굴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 소리 정은영이었습니다.